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가 아베 신조 일본 총리를 은연중에 저격했다. 구월 이십일 일본에서 개막하는 세계 럭비 월드컵 대회의 일정에 맞추어 일본을 찾은 저신다 아던 뉴질랜드 총리가 구월 십구일 아베 총리와 총리 관저에서 회담을 했다. 아던 총리는 총리 취임 후 처음으로 일본을 찾았던 것이다. 세계 최강의 뉴질랜드 럭비팀은 이번 럭비 월드컵에서 우승 영 순위로 아던 총리와 아베는 이 자리에서 건승을 기원하며 양국의 선수 유니폼을 교환했다. 그런데 유니폼을 서로 받아든 순간 아베 총리가 순간 당황했다고 한다. 아베가 받은 유니폼에는 영어로 신조와 등번호 구 번이 새겨져 있었다. 이에 대해 아베가 추진하고 있는 평화헌법 구조 개헌을 의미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들이 있었다. 현재 아베는 헌법 구조에 자위대 보유를 명시하는 방향의 개헌을 추진하고 있다. 일본의 한 언론사는 이번 럭비 월드컵이 구 회째를 맞아서 그런 것인데 아베는 헌법 구조를 떠올린 것인지 생각지 않게 쓴웃음을 짓는 장면도 있었다고 전했다. 아던은 연이어 아베를 폭격하는데 일본을 중국으로 잘못 언급하는 실수를 하기도 했다. 일본 도착 후 방문 소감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뉴질랜드와 중국의 관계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흥미로운 시기를 맞고 있다고 한 것이다. 아던은 곧바로 죄송하다, 일본과의 관계라고 수정했고 시차 적응 때문이라고 변명했다. 그러나 양국의 시차는 불과 세 시간밖에 되지 않아 변명도 궁색해 보인다. 아던 총리의 실수들은 시기상 공교롭다는 해석이 분분하다.
뉴질랜드가 일본보다 중국과의 관계에 더 치중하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기 때문이다. 아시아 뉴질랜드 재단은 최근 보고서를 통해 뉴질랜드는 중국에 더 큰 관심을 가지면서 일본과의 관계가 표류하도록 두는 것 같다는 의문을 제기하기도 했다. 이처럼 일본은 무역 마찰을 일으켜 한국과 갈등하는 가운데 뉴질랜드에게 일격을 당한 상황인 것이다. 과연 일본이 언제까지 야만적이고 맹수적인 행위를 계속할 것인지. 한일 관계의 발전적 미래는 아베의 의지에 달려있다.